오늘은 희귀식물을 기를 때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될 선풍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선풍기들의 장단점을 종류별로 싹 말씀드릴 건데요. 처음 제가 식물방을 만들 때 저는 선풍기를 선반 외부에서 틀어주는 게 싫었습니다. 왜냐하면 식물을 많이 키울 건데 그러려면 방 가운데 분갈이 등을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선풍기를 선반 안쪽에 넣기 위해서 이처럼 작은 선풍기들을 구입했습니다. 대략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면 쿠팡에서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선풍기의 장점이라면 이렇게 다리를 거꾸로 해서 매달 수가 있어서 저의 생각대로 선반 속에 쏙 들어가고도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. 게다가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벽 쪽으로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통풍에도 유리했습니다. 그래서 나름 만족하고 쓰고 있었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. 이게 엄청나게 빨리 고장이 나는 거였습니다. 거의 이십 개 이상이 고장이 나서 계속 교체해서 사용하다가 지금은 아예 안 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식물방의 습도가 높고 선풍기를 이십사 시간 틀어놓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조그마한 탁상용 선풍기에는 무리였겠죠? 그 밖에도 바람이 부는 범위가 너무 좁다는 게 문제였습니다. 그런 이유로 조금 무리해서 대략 만 원 정도 하는 큰 탁상용 선풍기를 샀는데요. 우와, 이건 지금까지 한 번도 고장나지도 않았고 바람도 넓은 부위에 적당히 불어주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처럼 선풍기를 감추고 싶다면 이런 큰 탁상용 선풍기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핸디 선풍기인데요. 이건 정말 복불복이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대부분의 핸디 선풍기들이 자동 꺼짐 기능이 있어서 선을 연결해 놓아도 대략 네 시간 정도면 저절로 꺼졌습니다. 이건 정말 치명적인 부분이죠. 문제는 이런 특징을 제품 뒷면에 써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결국 구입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것이죠. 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괜찮은 게 이 녀석인데요. 일단 네 시간 자동 꺼짐이 아니라 계속 돌아가고요. 목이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서 바닥에 세워놓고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. 바람 세기도 조절이 되고 꽤나 강력한 편입니다. 다음은 서큘레이터인데요. 저도 결국 다른 사람들처럼 외부에서 불어주는 선풍기를 산 거죠. 어쨌든 초반에 쿠팡에서 싼 맛에 여러 대를 샀는데 전부 한 달도 되기 전에 고장이 나버렸습니다. 그 이유가 습기도 문제가 있겠지만 리모컨을 이용한 전기장치가 많은 것들은 좀 몸체가 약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단순하게 기계적으로 작동하는 이 녀석을 구입했습니다. 지금은 매우 만족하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 녀석은 좌우뿐만 아니라 위아래로도 움직여서 한쪽 벽면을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런 서큘 종류를 사려면 버튼이 이처럼 물리적으로 단순하게 되어 있고 리모컨 등 전기장치가 없으면서 좌우 위아래가 모두 되는 것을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 밖에 공업용 팬도 사용하고 있는데요. 몇 년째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듬직하게 잘 돌아가 줍니다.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고정된 상태로 한 방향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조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